예, 아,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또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 예, 아, 저희는 좀 이번 주가 좀 바빴습니다. 아, 큰 행사가 있어서 아, 어제 토요일 날 잘 마쳤고요. 어, 뭐 기도해 주, 해 주신 덕분에 모든 게 잘, 다 잘 됐습니다. 아, 그래서 좀 피곤하긴 한데, 예, 그래도 아, 여러분과 함께 아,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아, 잠깐 아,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예, 잠깐 아, 광고하겠습니다. 아, 오월달은 아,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서로 사랑하는 데 노력하는 달이 되기 바랍니다. 아, 골프 토너먼트에 참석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 좋고요. 아, 좋았고요. 아, 또 우리 송명인 부교님, 아, 여자 장타에 우승을 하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선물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나중에 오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최영신 아, 부교님 가정과 건강을 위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교회 청소가 있습니다. 유월 십이일 날 아, 토요일입니다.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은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입니다. 교회 와서 좀 이렇게 정리도 좀 하고, 예, 깨끗이 좀, 아, 되게 좀 정리정돈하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예배 후 아침 교실 도넛 있습니다. 오시게 되면 아, 있기 때문에 도넛 하고 드시고 신규하시기 바랍니다. 어, 회복 축전 모임은 유월 달인데 아마 유월 달 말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중간에 제가 저희가 아, 잠깐 휴가를 갔다 오기 때문에 좀 끊기가 그래서 유월 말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월 이십일 날은 아, 예, 야외 예배입니다. 예, 참석하실 아, 생각 있으시면 유월 이십일 날 우리가 가는 매번 가던 예, 그 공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보기도 드리겠습니다. 병환 중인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고요. 교회를 위해 그리고 우리 구세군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또 특히 저희가 우리 어제같이 큰 행사 같은 날은 정말 도, 저희 기도가 또 도움이 좀 필요했는데, 아, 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도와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또 지방장관님까지 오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자, 뭐 잘 마치고 아, 정말 즐겁게 재밌게 끝났습니다. 그런 일이 자주 일어날 수 있도록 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아, 기도 먼저 시작하고 아, 예, 기도하고 예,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주님 너무나도 우리가 마음에 갈급하고 주님이 필요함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사 이 시간이 정말 복되고 즐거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오나 주님이 항상 함께하여서 우리를 강하게 해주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것을 주님께 다시 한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항상 함, 주님이 함께해 주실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힘을 얻고 또 능력이 생기고 또 지혜가 생기고 또 우리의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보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길을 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실 것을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지금 또 예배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배, 이 예배가 아름답고 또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아직도 우리 아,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또 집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더욱더 큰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신 것 감사하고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 사백이십일 장 삼백칠십오 장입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clears throat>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성, 말씀, 아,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에 있으니까 같이 따라하시고 성경책을 좀 찾고 싶으시면 예, 정지 버튼 누르시고 찾으신 후에 다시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하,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니, 아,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의 근심도 하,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을 아, 볼 텐데요. 아, 저번 주에서 이어서 우리 성령의, 성령님에 대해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생각하면서 아, 과연 성령님이 하신 게 무엇인가? 왜 오셨는가? 또 아, 우리에게 성, 오순절이죠. 예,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 오셨던 저번 주가 그 주였는데 그거를 생각하면서 과연 나에 있는 성령님은 어떤 역할을 더 하시는지를 좀 더 보고 그 역할을 우리가 좀 어떻게 하면 더 잘 활용하고 사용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령님은 나를 가리키시는 분입니다. 성령님이 나, 나를 가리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분인데 우리가 그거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그 분의 역할을 우리가 잘 활용하지 못하면 내 삶에 있어서 크나큰 효과를 볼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어려울 때가 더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아 이제 그 떠나시기 전에 이제 이 세상을 떠나시기 전에 하늘로 아, 소, 아, 소천하셨다 그러나요? 예, 올라가시기 전에 한 예수님이 올라가시기 전에 성령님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죠. 근데 왜 그 말씀을 하셨는가? 왜 성령님을 우리에게 아, 약속을 하셨는가? 그 이유는 예수님이 가신다는 그 자체가, 그 말이 아, 제자들에게 그리고 그 많은 무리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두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왜 두렵냐? 지금까지 이 예수님이 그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은 메시아지만 그들이 생각하는 그 메시아는 아, 우리나라를 구하고 우리를 이 로마 제국에서부터 벗어나게 해주실 분이다라고만 생각했지, 아, 인류를, 인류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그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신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는 그 사람들의 구원이요, 그 나라를 구원할 구원, 곧 어떻게 보면 왕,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 우리가 우리들이 생각하는 왕 중에 왕이 아닌 그냥 왕, 우리 자기네들을 이끌어 가줄, 그러니까 상징이었던 거죠. 안전의 상징, 또 자유의 상징, 앞으로 다가올 희망의 상징이었는데 예수님이 나는 곧 간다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분, 그 많은 무리들과 또 제자들에게는 크나큰 충격이었고 두려움이었, 두려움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안 계시다라는 그 뜻은 자기네들에게 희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항상 이제 한참 일을 하실 때, 뭐 아니면 비즈니스를 하실 때 내가 이 직장이나 이 회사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나 라는 생각 한번 해보셨어요? 좀 두렵지 않으세요? 두렵죠. 그죠? 왜냐하면 그 직장과 그 회사는, 내가 운영하는 회사는 나에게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된 크나큰 힘이요, 또 나에게 앞으로 내가 계속해서 이렇게 성공할 수 있고 이 삶에서, 미국 삶에서 어, 아무런 부끄러움 없이 나, 남에게 손 벌리지 않고도 잘 살 수 있는 어떤 기회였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을, 것을 내가 버린다라고 생각하고 아니면 없어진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두렵고, 또 여러분들도 생각해 한번 해보세요. 상상만 해도 아유 아찔하죠. 그러니까 그만큼 예수님도 그런 큰 비주얼을, 그만큼 큰, 아, 아, 그들 삶에 큰 희망이었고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아, 뭔가 내가 믿고 또 내가 아, 그 사, 사람이나 뭐 어떤 물건이나 이런 내가 믿고 거기에 안전을 찾는 그런 게 있다라면 그게 나에게 없어진다면 큰 혼란과 내 삶에 아, 그리고 그 사람 삶 안에 정말 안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이 부모님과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으면 부모, 아, 이제 나중에 커서도 이제 잘 자랄 수 있지만 너무나도 엄마 아빠에만 의지하는 아이들이 있다면 엄마나 아빠가 없어지면 그 아이에게는 어, 정말 큰 타격이고 또 그 아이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그 엄마 아빠가 엄마나 아빠가 없어지게 되면 큰 자리가 비어, 비, 어, 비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얼, 그 아이는 안정적인 삶을 살 수가 없고 맨날 불안하고 또 그 남아있는 부모에게 자꾸 붙잡, 붙잡고 붙들리고 안 놔주려고 하고 또 엄마나 그 엄마나 아빠가 혼자, 혼자 남은, 혼자 남은 엄마나 아빠가 어디만 가기만 해도 막 아이가 불안해하는 그런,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이게 제자들이 그런 모습을 보인 것이고 또 그런 마음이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항상 우리 마음속에 어, 내가 믿고 또 내가 의지하고 어, 내 삶에 또 여러분 삶에 그런 분이 있다가 옆에서 그분이 자리가 떠나거나 없어지면 어떠세, 어떠시겠습니까? 많이 허전하시고 또 마음이 아프고 또 그 분이 내, 내가 그렇게 의지했었고 나에게 힘이 됐고 나에게는 없어서 안 될 역할을 했, 했던 사람이 내 옆에 있다가 없어지면 정말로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아, 저는 아, 우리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우리 할머니가, 제 친할머니가 아, 제가 미국에 왔을 때부터 거의 어머니 역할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할머니가 계셨을 때 밥도 해주시고 저를 돌봐주시고 저와 또 대화도 해주시고, 제가 그때 영어도 잘 몰랐었고 학교에서도 힘들고 이랬을 때 할머니가 항상 옆에 계셔서 괜찮다, 괜찮다 현중아 이러면서 아, 정말 이렇게 저한테 큰 위로가 되셨던 분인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근데 우리 할머니가 이제 제가 좀 커서 아, 아프시기 시작하고 그렇게 건강하셨던 분이 정말 어, 우리 집안의 바위와 같은 분이셨어요. 우리 할머니가. 근데 그 할머니가 어느 날 갑자기 아프시기 시작하고 막 시들시들 하시는 거예요. 이제 또 치매가 오기 시작하고 또 몸도 아프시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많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가 내색은 하지 않았는데 저는 제 마음속에 많이 힘들었고 좀 내색을 안, 못했죠. 하면 안 됐었으니까. 근데 저에게는 할머니는 저에게는 저, 제가 의지할 존재, 할머니만큼 제가 의지할 수 있었던 사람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 삶에.
근데 그 할머니가 이제 내 곁을 떠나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정말, 어, 힘들었습니다. 힘들었고, 어, 나에게 어떤, 어떻게 보면 야, 이게 정말 나에게 큰, 아, 타격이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아, 그런 걸 생각하면서 이 설교를 했던 것 같아요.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아, 이, 나에게 이렇게 의지할 사람이 있었는데 의지할 사람이 없고, 또 이분이 어, 이 내, 내가 사랑하고 나, 나, 나에게는 정말 귀한 분인데 그거를 그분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힘들었을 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심리적으로 따졌을 때, 어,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우선, 어, 믿기지 않는, 믿지 않는, 그러니까 내, 내 옆에 사랑하는 사람이 없어졌을 때 첫 번째 나 여러 가지 반응인데 첫 번째 반응은 안 믿으려고 그래요. 아, 이거 아니야. 에이, 정말 진짜? 이렇게 그런 반응을 합니다. 두 번째는, 아, 내 삶에 어떤 정리정돈이 안 되고 혼동이 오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아, 이거를 이해하려고 해요. 이해할, 이해하려고 합니다. 내가, 아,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왜 할머니가, 왜 할머니가 돌아가셔야 되나? 왜 할머니가 내 곁을 떠나셔야 되나? 좀 더 한 십 년 정도는 더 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랬을까? 자꾸 그거를 정당화해야 되고 내 삶, 내가 이해할 수 있게끔 자꾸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 그런 거를 보면서 인간의 어떤 답을 찾으, 찾으려고 할 때, 아, 좀 힘들죠. 인간이 자꾸 찾으려고 하고 그것을 내가 내 삶에 어떻게 하려고 했을 때 그만큼 힘들었던 게 없던 것 같아요. 인간이 해낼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내 옆에 귀하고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없어지고 하고 또 그 내, 내가 믿고 따랐던 사람이 없어졌을 때 인간의 어떤 그 해결책으로 마-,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그거는 힘들어, 많이 힘들고 또 해결책이 대부분 없습니다. 어렵습니다. 마음에, 마음에 고생이 오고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또 영적으로도 자꾸 다운이 되는 그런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죠. 아, 잠언 십팔 장 이 절에 보니까 아, 미련한 자는 명철아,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간의 그 인간이 찾는, 인간이 하, 할 수 있는 어떤 답은 이런 상황에 정말 어리석은 자꾸 그것만 해요. 그래서 마음이 아프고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남을 괴롭혀요. 좀 이상하죠, 그죠? 내가 아프니까 다른 사람도 더 아프게 만드는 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내가 아프니까, 내가 아프니까 나도 힘들, 나만 힘들면 괜찮은데 옆에 사람도 같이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의, 인간이 해줄 수 있는 답은 이런 상황에 별로 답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성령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이 가지만 가지만 하는 이제 그 육체적으로 하늘로 올라가시지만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은 아직 우리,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기 위해 성령님이 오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런 거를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예수, 성령님이 하는 역할은 우리가 그냥 어, 예수님이 가네, 그 제자들에게 특히요. 어, 예수님이 가네. 아유, 우린 큰일 났다. 우리 어떡하냐 이제. 이렇게 아, 인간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좌절하기도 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 심리적으로 자꾸 여러 가지 사, 상황이나 반응이 일어나는데 그런 거를 막기 위해 성령님이 오셔서 자, 들어라 너희들아, 예수님은 올라가셨지만 너희와 함께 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불안하지 아니하고 인간이 어떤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그런 거를 해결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나를 통해, 성령님이 말씀하신 거죠. 너희들은 나를 통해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들과 함께 하고 희망을 아직도 너희들에게 줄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거를 우리가 배워야 되고 그런 거를 우리가 들을 줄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항상 아 이거 어떻게 예수님이 예수님 나와 함께 계시나? 어, 나는 뭐, 뭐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다 어려운 일이 있고 또 특히 내 옆에 내 사랑하는 사람이 또 내가 의지했던 사람이 떠나거나 없어지거나 아니면 내가 지, 믿었던 직장 또 어떤 내가 가지고 있던 또 의지했던 내 희망이었던 비즈니스나 아니면 뭐, 뭐, 뭐 어떤 것들이 없어지기 시작하면 나에게 불안이 오고 초조해지고 내가 자꾸 그거를 이겨내려고 하고 어떻게든 내가 그거를 극복해내려고 하지만 그거를 나 혼자 하려고 하면 나중에는 너무나 힘들고 자, 나중에는 그거를 그, 그, 그 상황 속에서 내가 벗어날 수가 없는 상황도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이 가르쳐 주심을 우리가 자꾸 자꾸 이해해야 됩니다. 성령님이 가르쳐 주신 것 중에 하나가 뭐죠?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너희들과 함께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그, 그 사실만 우리가 알고 있다라면 큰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성령 충만하고 밖에 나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말씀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에요? 그 단 한 가지입니다. 성령님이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너와 함께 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주, 죽음이 두렵지 않았던 겁니다. 왜? 예수님도 부활하셨으니 나도 믿는 나도 같이 부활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과 소망과 능력을 가지고 나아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한 가지만 가지고도 우리가 충분히 이, 이 세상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도 극복해내고 이겨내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좀 더, 더, 더 많이 성령님을 의지해야 되고 더 많이 성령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 데살로니가전서 아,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평강의, 평강이 주께서 친히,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에게 평강을 주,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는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실지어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항상 함께 계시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함께 계시면 예수님이 함께 계신 거랑 똑같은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육체적으로는 걷거나 같이 먹거나 이런 걸 하지 뭐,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영, 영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 통해 알아, 알아야 되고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거를 한 번만 얘기해주고 우리가 이해를 했으면 우리가 성령님이 자, 계속해서 계실 필요가 없는데 자꾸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야 되고 하셔야 되는 이유는 자꾸 우리에게 우리가 잊어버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면 그 일에 파고들고 거기에 집중하고 그, 그 이, 지금 이, 사, 일어나고 있는 그 일 때문에 너무나 우리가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기 때문에 성령님이 자꾸 와서 아, 지금 아프고 힘들지만 자, 예수님이 그래도 항상 너, 한, 지금 이 순간 너와 함께 함께 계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시고 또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하시는 일은 정말 귀한 것이고 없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 우리를 가르쳐 주신다라는 뜻은 우리가 그 어느 한 번만 가르쳐줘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지치는 우리가 그 과정 속에 그래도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 과정을 이겨내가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성령님께서 우리가 자꾸 알려주셔서 야, 예수님을 의지하자. 예수님을 의지해라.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 너에게 힘을 주신다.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고 그거를 극복해 나가고 이겨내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능력으로만 이걸 이겨낼 수 있다면 예수님이 필요 없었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겨낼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의지하고 내가 믿었고 내가 없어서는 안 될 존재나 또 직장이나 모든 것들이 없, 내 삶에서 없어지게 되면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믿었던 기둥이 없어지게 되면 그 기둥이 없어진 그 자리, 그 자리가 너무나 큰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항상 함께 해주시고 비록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성령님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이 떠나지 않으셨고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꼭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사실을 잊지 말고 예수님 우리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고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 어려운 순간이 올 때마다, 나에게 힘들어하는 순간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 성령님과 함께 다시 한번 깨닫고 느끼시고 또 힘을 얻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주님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비록 육체적으로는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하지만 우리와 지금도 함께하여 주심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그 사실을 깨닫고 이해하고 그 우리가 잊어버리고 그 낙, 그 순간에 낙심하고 힘들어하는 그럴 때마다 함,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심을 아버지님 또 가르쳐 주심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순간 아, 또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마지막으로 제가 축도로, 어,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은혜와 끝없는 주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오늘도 함께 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우리 성도님, 성령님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가는 성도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